그분도 몸이 조그맣고 몸이 경직되어 있어. 그랬는데 진짜 아무것도 없어.
세 바퀴. 예, 들어가세요. 조심하세요. 네 바퀴. 다섯 바퀴. 여섯 바퀴. 길을 만드세요. 길 어느 쪽으로 가실 건지. 일곱 바퀴. 여덟 바퀴. 아홉 바퀴. 열 바퀴. 11바퀴. 지금까지 12바퀴가 최고 기록이니까요. 기록 깨셔야 돼요. 금요일날 12바퀴 했잖아요. 자, 이제 최고 기록하고 똑같아요. 12바퀴, 13바퀴, 14바퀴, 15바퀴, 16바퀴, 17바퀴. 세 바퀴만 다 가시죠? <laughs> 아, 잘하셨어요.
아! 아니,
17바퀴 반. 네, 3분 타셨어요. 3분.
가면서 살짝 올라올 때, 발 올라올 때 살짝 안쪽으로, 올라올 때 지금 살짝 안쪽으로, 안쪽으로 살짝, 오른발 살짝 안쪽으로 들어보세요. 오른발 안쪽으로 살짝 가면서 속도 조절하면서 살짝, 살짝 안쪽으로, 살짝 안쪽으로 타이밍을 잡아보세요. 안쪽으로 딱 넣을 수 있는 타이밍을. 그렇죠? 그렇죠? 잘 넣으셨어요. 그렇게 조절하시는 거예요. 출발하시고 난 다음에 너무 잘하셨어요. 그렇게 발을 조이면서 발이 불안해지면 다시 안쪽으로 딱딱 넣어보시는 거예요. 살짝살짝 타이밍 잡으면서. 빨라지지 않게 해요.